우리 집 미국학교 유즈스쿨.
영어를 진짜 배우려면, 영어를 정말 들리게 하려면 이렇게 배웠어야 되는 거예요. 미국 학생들이 그렇게 하거든요. 미국 학생들은 영어가 모국어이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이걸 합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말씀드리고자 하는 유즈스쿨에는요, 그 교과 과정이 그대로 녹아 있어요. 킨더 과정부터 처음에 아예 시작하는 게 M 사운드예요. 이런 교육 방법이 내가 그동안에 본 적이 있었던가? 당연히 없으실 거예요. 우리가 그동안 봤던 영어 교육이 열 개가 있다고 하면 그 중에 아홉 개는 다들 한국인이 어떤 목적을 위해서 영어를 배우기 위한 것들이 치중돼 있었기 때문에 아예 접근 방식이 다릅니다. 그래서 정말 아예 새로 시작하고 다른 영어로 진짜 이번에는 성공하고 싶다, 우리 아이를 정말 영어만큼은 자유롭게 구사해서 아이가 어떤 꿈을 펼쳐나가는데 절대 방해받고 싶지 않다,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되는 영어를 하셔야죠. 색다른 방법으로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영어만큼은 제가 유즈스쿨이랑 전혀 상관없이 더 다른 방법을 찾으셔도 괜찮아요.